여러분 혹시 누구한테 꼰대 같다는 소리 들으시면 기분이 어떠시겠어요? 물론 꼰대라는 의미 자체가 부정적으로 사용되니까 당연히 언짢으시겠죠. 실제 이 꼰대라는 말은 저쪽 경상도하고 전라도 쪽에서는 이 번데기를 부를 때 꼰대기라고 한답니다. 그리고 그게 아마 이 꼰대의 기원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70년대 중반에 이 기성세대들이 젊은 사람들한테 우리 때는 어떻고 옛날에는 어떻고 이만큼 사는 게 이런 식으로 자꾸 이 잔소리하는 모습을 얼굴 생김새에 주름이 많이 잡혀있다 보니까 생김새는 꼰대기 같이 생겨서 자꾸 자기 얘기만 하는 어떤 그런 기성세대들의 조금은 그 불편한 모습을 좀 비평적으로 쓴 게 아마 꼰대의 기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요즘은 꼰망주라고 그래갖고요. 혹시 꼰망주란 말을 들어보셨나요? 꼰대 유망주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물리적으로 연령이 많으신 분들만 꼰대가 아니라 어떤 특정한 생활 습관에 의해서 이렇게 꼰대 같은 행동들을 하는 젊은 사람들도 꽤 많다고 하니까 우리 조직 화합이라든가 아니면 조직의 활력을 위해서는 혹시 나도 꼰망주가 아닌지 한번 의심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런 꼰망주하고 빗대서 또 새로운 이 꼰대에 대한 어원이 나왔는데요. 이 프랑스어로 백작을 의미하는 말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꼼떼라고 합니다. 근데 이걸 일본식으로 발음하면 꼰대라고 하네요. 그래서 일제시대 때 우리 이완용 같은 나라를 팔아먹은 사람이 일본에서 이렇게 백작 같은 어떤 그런 귀족 작위를 받고 나니까 그 사람이 우리 같은 국민들이 힘들건 어떨건 뻗시고 다닐 때 사람들이 아이고 저 이완용 꼰대, 응? 이완용 꼰대 이렇게 사실은 이완용 백작인데 그 말이 이완용 꼰대에서 꼰대질한다 뭐 이런 식의 또 하나의 어원이라고 하면서 꼰대가 가지고 있는 세 가지 특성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타인에 대한 공감 부족, 당연히 배려도 부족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기중심적인 사고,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자기를 있는 이상으로 좀 과시하려는 모습. 어쩌면 요즘 젊은 분들이 이런 꼰망주로서의 위험성을 갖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런 SNS 시대에 자신을 조금 더 과장되게 보이려고 하는 의도라든가 또는 너무 자기 위주의 사고 또는 자기 생각만으로 판단하려는 그런 경직성이 아닌가 싶은데, 그럼 꼰망주에 대해서 우리가 좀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우리는 운전을 할 때 신호등이 필요하듯이 우리에게도 신호등이 하나씩은 꼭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신호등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운전할 때도 여유로울 때 필요하다기보다는 조급할 때 필요한 겁니다. 여유로울 때는 스스로가 위험할 때라든가 위험하지 않을 때, 가도 될 때, 안 가도 될 때를 알지만 바쁠 때는 아무래도 조바심을 내게 되고 또 자기 위주로 생각하다 보면 사고가 나는 위험한 상황이 전개되기도 하죠. 그것처럼 우리 삶에서도 해야 될 일과 해서는 안 될 일, 이런 것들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을 정말로 한다, 나는 안 한다라는 자기 결심이 필요한데 그런 걸 오늘은 신호등으로 좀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필요한 것은 동료들을 창피하게 하는 일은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대개 같은 조직에는 어떤 한 사람의 잘못이 그 같은 구성원들한테 모두에게 창피함의 몫으로 돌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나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이라든가 우리 조직이 창피한 일을 겪지 않게 하는 그런 원칙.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로 인해서 누군가의 이런 일하고자 하는 의욕을 꺾는다는 것은 굉장히 잘못된 행동이니까 이런 면에서 최근에 유행하는 용어로 워크웨이라는 말을 좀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일을 할 때 지켜야 될 것이죠. 그래서 옛날에는 팀워크라고 했다면 그것이 다소 추상적이었고 그거를 좀 구체화시킨 게 워크웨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대표적인 회사 중에 하나가 배달의 민족이라고 하는 우아한 형제들이 있는데 한번 보시면 1번 12시 1분은 12시가 아니다. 그러니까 지각하지 말자 아니면은 뭔가 늦지 말자라는 그런 추상적인 용어보다는 좀 더 명쾌하면서 우리 행동을 좀 강제하는 워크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가 동료들과 일하면서 어떤 행동을 할 것인지도 좀 정해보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사회적인 어떤 가치에 좀 부합되는 행동, 특히 요즘은 공정성이라는 것이 우리 사회의 화두인 만큼 그런 점에서 자기가 과연 사회적 가치에 부합되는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여러분 스스로가 좀 판단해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에게는 관대하고 남에게는 엄격한 그런 꼰대가 아니라 자기에게 조금 더 철저하면서도 남에게는 부드러울 수 있는 그런 동료가 되는 것이 아마도 이 시대에 필요한 우리의 덕목이 아닐까 싶습니다.